네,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가장 빠르게 만나는 테슬라 미국 주식 소식 아트라온 티비입니다. 어, 내년에는 이러한 뉴스 기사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떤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드디어 폭스바겐이 테슬라에 가입을 했습니다. 엔에이씨에스 테슬라 충전 방식에 가입을 했어요. 이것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대 지수 현황 먼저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이 드디어 만 오천 선을 넘어섰어요. 거의 팔 주 연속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쾌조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미국 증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우는 계속해서 어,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고요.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도 어, 최고점을 향해 지금 나아가고 있어요. 일단 이러한 상승은 전반적인 매크로 분위기의 호전에 기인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지난 십이월 십삼일에 있었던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미 연준 파월 의장이 내년부터 금리 인하에 돌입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만들어주면서 음, 최근 일주일간 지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오늘도 십 년물 국채금리가 소폭 빠졌습니다. 삼 점 구이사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러면서 증시 상승세를 이끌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십 년물 국채금리의 하락은 당연히 내년 금리 인하 기대감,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반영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현재는 뭐 주식이나 채권이나 투자하기 좋은 시절을 맞이한 것 같습니다. 다만 유가의 상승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어요. 최근 육십 불대까지 떨어졌던 주가가, 아, 유가가 칠십사 불까지 지금 올라온 상황입니다. 유가의 상승은 인플레이션 상승을 자극을 하고, 유가가 너무 급속도로 또 치솟으면 연준의 긴축 정책이 지속 유지될 수도 있습니다. 유가의 움직임을 잘 살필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근 주가가 계속 상승을 하면서 일부 연준 위원들이 계속해서 매파적 발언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 역시 기준금리 인하는 아직 시기상조이다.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 역시 내년 삼 분기에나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토마스 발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가 우리는 아직 인플레이션을 끝내지 못했다. 첫 금리 인하 계획을 하기에는 시기상조이다 라고 또 발언을 했어요. 자, 하지만 시장은 이를 믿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럽의 십일월 씨피아이 지수도 발표가 되었는데요. 자, 이게 이 점 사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현재 미국 씨피아이는 헤드라인 기준으로 삼 점 일 퍼센트인데, 자, 이것보다도 훨씬 낮은 수치가 유럽에서 나왔다라는 거죠. 유럽은 이미 미국 연준이 목표로 하고 있는 이 퍼센트대 물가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 전반적인 글로벌 상황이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역시 미 연준의 금리 인하도 좀 빨라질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은 삼월, 내년 삼월부터 약 육 회 정도 금리 인하를 기대를 하고 있고, 미 연준은 아직까지는 내년 유월부터 삼 회 정도 금리 인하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일단 지난 과거의 연준의 행보를 보면, 어, 금리 인상이 멈춘 시점부터, 그러니까 금리 동결이 시작된 시점부터 약 일 년 후에 금리 인하에 돌입을 했거든요. 연준이 금리 인상을 멈춘 건 올해 한 유월 달 정도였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로부터 일 년 후가 내년 유월이 되니까 아무래도 내년 유월이 또 가능성도 높은 것도 같아요. 어쨌든 내년 삼월부터 유월 사이에 금리 인하에 돌입한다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 연준의 파월이 산타 역할을 하면서 지금 산타 랠리 중인 나스닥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어, 나스닥 일봉 차트를 보시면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더욱더 빠른 속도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만 오천 선을 넘었어요. 자, 이렇게 달리는 말에서는 내려올 필요가 없는 거죠. 다만 말씀드렸듯이 이 주가와 특히 이백일선 파란색 선이죠. 어, 이렇게 괴리가 벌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하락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어, 나스닥과 같은 우량 성장주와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눌림목을 줄 때 계속해서 추매를 해나가서 모아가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 그러면 큰 수익 달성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스닥에는 옛날에는 팡이라고 불렀죠. 그리고 파망, 뭐 Magnificent Seven. 자, 에이아이 주도주들이 많이 포진을 하고 있고 그러한 주식들은 계속해서 성장을 해 나갈 거예요. 음, 테슬라 역시 나스닥에 속해 있기 때문에 유망한 그런 지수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번 주는 목요일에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있고 금요일에는 피씨이 물가지수 발표가 있겠습니다. 자, 두 매크로 이슈 모두 현재 에프오엠씨의 그 금리 인하 분위기는 누그러뜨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연말까지는 좋은 움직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씨엠이 페드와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새벽에 확인해 본 결과이고요. 일단 일월 삼십일에 금리 동결 확률은 팔십구 점 칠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이미 연준이 금리 인하를, 어, 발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한 거죠. 금리는 동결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중요한 건 언제부터 금리 인하 시기에 돌입할 것인지가 중요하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삼월 이십일, 내년 삼월 이십일에 금리 인하 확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금리 인하 확률은 육십칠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이고 어제는 육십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어제보다 좀 더 높아진 금리 인하 확률을 지금 가지고 있어요. 자, 시간이 갈수록 여기 확률이 바뀔 것입니다. 앞으로는 금리가 언제 인하될지가 중요하니까 계속해서 이를 트래킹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시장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내년 십이월까지 여섯 번의 금리 인하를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테슬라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오늘 이 퍼센트 넘는 좋은 상승 보여주었어요. 이백오십칠 점 이 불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계속해서 매크로 상황이 좋기 때문에 그러한 영향력에 테슬라도 놓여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테슬라가 꼭 먹고 알 먹고 일서이득, 어, 일거양득의 효과가 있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어, 금리 인하에 따라서 장기 성장주의 가치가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피이알 지수가 올라갈 수 있고, 금리 인하에 따라서 음, 차량 할부 금리도 떨어지게 되죠. 전반적인 차량 가격 인하 효과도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더 이상 자동차 가격을 인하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럼 마진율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자, 현재 일봉 차트가 이 년간의 이 역사적 저항대라고 볼 수 있죠. 하늘색 선을 또 넘어서는 모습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 년간의 저항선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난 이렇게 세 차례의 도전에서도 이 하늘색 저항선을 뚫었다가 또 내려왔던 테슬라예요. 그러니까 주의가 요망되는 구간입니다만, 일단 내년에 뭐 사이버 트럭이 본격적으로 판매가 된다라든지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가 나오고 이게 중국과 유럽에도 릴리즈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에 더불어서 옵티머스 로봇이죠. 휴머노이드 로봇의 발전 속도가 워낙 빨라요. 그런 거를 따졌을 때 이천이십사 년 주가가 괜찮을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계속해서 보유를 하면서 만약에 눌림목을 주고 막 이백삼십 불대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추매를 해나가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단기적인 투자자라고 하면 일단 이, 이 상황에서 일부 현금 확보를 해두고 테슬라 주가가 뭐 이백사십 불, 이백삼십 불 떨어지면, 어, 추매로 대응하는 그러한 방법도 있겠죠. 아무튼 장기적인 가치로 봤을 때는 워낙 크게 오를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보유 수량을 늘려나가는 게 좋은 투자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테슬라의 사 분기 인도량 예상치가 좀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 나온다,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사 분기 인도량과 사 분기 실적은 현재 역사적인 저항선에 놓여있는 테슬라 주가 입장에서는 상당히 단기적으로 중요한 이슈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인도량과 관련된 분위기가 안 좋아질 법도 했는데 다행히 어제 좀 고무적인 숫자가 나왔어요. 어, 중국 로컬, 어, 테슬라의 판매량이 나왔는데 전주라고 볼 수 있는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만 팔천삼백 대나 팔렸습니다. 중국 로컬 판매량 매우 잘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올해 가장 많이 팔렸던 주간 판매량이 삼월달 십삼일부터 십구일 주간이었습니다. 만 팔천칠백 대 정도였는데요. 이것에 준하는 아주 높은 숫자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번 분기 들어서 가장 좋은 판매량이 나왔습니다. 자, 이를 도표로 보면 이런 모습이죠. 자, 올해 일 분기였죠. 이 바로 노란색 막대입니다. 노란색 막대가 만 팔천칠백 대 수준으로서 가장 높았는데 이번 사 분기 들어서 이 보라색 선이죠. 가장 높은 판매량이 전주에 나왔다라는 거예요. 만 팔천삼백 대가. 그 전전주에 그러니까 사 분기 십 주차에 약간 꺾였다가 사 분기 십일 주차에 다시 한번 기록을 경신하고 있는 테슬라입니다. 자, 이러한 추세가 계속 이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중국이 계속해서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사 분기 누계 판매량도 십삼만 팔천 대로서, 어, 최근 다섯 개 분기 중에 가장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전년과 주별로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아, 확연히 다른 추세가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년 이천이십이 년이 녹색 막대인데요. 녹색 막대가 사 분기 중순부터 이렇게 꺾이는 모습이었는데, 자, 오십 주차죠. 이 주황색 막대인 이천이십삼 년 막대는 이천이십이 년 막대 대비 거의 팔십 퍼센트나 높은 수준이에요. 오히려 이 노란색 막대는 계속해서 연말로 갈수록 이렇게 증가하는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중국 로컬 누계 판매량으로는 전년 동기 대비 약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오십 주차 기준으로 전년 동기에는 사십이만 팔천 대 판매량을 보였다면 지금 오십칠만 육천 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중국의 발전이 그래도 눈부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상당히 어려운 시기였고 포드라든지 지엠이라든지 현대기아라든지 전기차가 잘 판매가 안 돼서 생산량을 줄이고 있는 시점인데 테슬라는 지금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는 거죠. 특히 중국 경기가 안 좋다라는 어, 뉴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테슬라는 잘 발전하고 있다라는 거 이 수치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모델 쓰리 하이랜드 신규 모델 쓰리죠. 이것도 지금 잘 팔린 것으로 나왔어요. 최근 약 한 삼천 대 초반 수치가 나오면서 생각보다 중국 로컬에 안 팔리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었는데요. 자, 이번 주는 삼천구백 대나 팔렸습니다. 삼천 대 후반 숫자가 나왔고 모델 Y와 같은 경우는 만 사천이백 대가 팔렸다라고 했습니다. 자, 모델 Y가 모델 쓰리보다 중국 로컬에 훨씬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있죠. 자, 이는 테슬라의 전반적인 정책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전에 방송에도 알려드렸는데 신규 모델 쓰리 하이랜드가 나오면서 가격을 좀 더 올렸던 테슬라였습니다. 그리고 모델 Y 가격은 좀 줄여왔죠. 어, 그러면서 모델 쓰리 하이랜드와 모델 Y의 가격 갭이 천 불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자, 우리는 약 한 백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자, 이거는 중국 로컬 내 가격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되면은 좀 더 큰 모델인 모델 Y를 좀 더 선호를 하겠죠, 중국 분들은. 그러니까 모델 Y가 당연히 중국에 더 잘 팔릴 수밖에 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기가 베를린 같은 경우는 모델 Y만 생산하는 공장입니다. 자, 그러니까 모델 쓰리 판매는요, 절대적으로 중국 공장, 어, 기가 상하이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현재, 어, 모델 쓰리는 유럽으로 일단은 많이 보내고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중국 로컬 내 모델 쓰리 하이랜드 판매량이 많이 나오지 않더라도, 어, 그렇게 실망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죠. 자, 실제로 모델 쓰리 판매량은요, 유럽에서 늘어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트로이 테슬라이크가 십일월 말에 예상했던 모델 쓰리 유럽 내 판매량이 삼만 구천 대였는데요. 자, 최근에 나왔던 예상량은요, 유럽 모델 쓰리가 사만 이천사백 대입니다. 어, 그러니까 판매량이 약 한 삼천사백 대 정도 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유럽에서 모델 쓰리는 잘 팔리고 있다라는 게, 어, 지금 숫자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미국과 유럽에서 현재 판매량이 좀 잘 늘어나고 있진 않아요. 자, 올 한해 분기별 판매량을 보면 미국과 같은 경우는, 어, 지난 이 분기에 십칠만 대를 기록하면서 최대 판매량을 달성을 했는데 사 분기에는 십육만 오천 대 정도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미국은 사 분기에 신기록 경신은 좀 어려울 것 같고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유럽도 올해 일 분기에 구만 사천 대가량 판매를 하면서 거의 분기 최대 판매량을 달성을 했는데 이번 분기 구만 이천 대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분기에도 최대 판매량 달성은 예상이 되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중국의 발전이 눈부십니다. 일 분기에 십삼만 칠천 대를 판매를 했다라고 하면 이번 분기 십칠만 오천 대가 예상이 돼요. 자, 중국의 발전과 아, 기타 rest of world죠.
어, 주로 아시아, 호주, 그리고 중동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런 지역의 발전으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분기 최대 판매량 달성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아무튼 중국이 전기차에 있어서는 최대 시장입니다. 가장 앞서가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중국에서의 일 등이 글로벌 일 등이라고 해도 지금 과언은 아니에요. 자, 하지만 미국과 유럽에서 좀 더 분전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자, 왜 그러냐면 지금 보시는 차트는 삼 분기 글로벌 어, 전기차 마켓 쉐어를 어, 메이커별로 보고 있는데요. 삼 분기 테슬라의 글로벌 마켓 쉐어는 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자, 하지만 비와이디가 십칠 퍼센트로 아예 거의 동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는 순수 배터리 이브이 판매만을 뜻하는 겁니다. 피에이치이브이까지 합하면 비와이디가 테슬라를 이미 앞선 상황인데요. 자, 삼 분기에 이렇게 판매량 기준으로 동률을 보였으니까 사 분기는요. 자, 이 씨엔이브이 포스트에 따르면 어, 중국 내 친환경차 관련된 통계를 알려주는 사이트라고 볼 수 있겠는데, 매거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사이트에서 자, 이러한 발언을 하고 있어요. 비와이디 is expected to overtake Tesla as the global leader in the first quarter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올해 사 분기에는 비와이디가 테슬라를 넘어설 것이다 라고 발언을 한 거예요. overtake는 넘어섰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니까 삼 분기에 동률을 이루었고 비와이디가 사 분기에는 테슬라를 앞지를 거라는 겁니다. 테슬라가 전기차를 판매한 이후부터 줄곧 글로벌 일 위를 달성을 해왔는데 비와이디로부터 일 위 자리를 이제 뺏길 것 같아요. 자, 물론 배터리 이브이 매출액 기준으로는요, 테슬라가 당연히 마켓 쉐어 일 위를 지킬 것입니다. 테슬라는 비와이디보다 최소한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차량 가격이 한 뭐 백 퍼센트 가까이 비싸요. 어, 그렇기 때문에 판가가 비싸기 때문에 매출액은 당연히 앞설 것입니다. 그냥 같은 판매량을 팔면 테슬라가 당연히 매출액은 더 앞서겠죠. 자, 하지만 내년에 계속해서 이러한 뉴스가 나올 것입니다. 자, 이제 비와이디가 일 등이다, 테슬라 밀렸다, 비와이디한테 밀렸다라는 기사를 이천이십사 년에는 꽤 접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들어요. 자, 하지만 이런 뉴스 제목에 절대 휘둘리시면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당연히 어, 매출액 기준으로는 테슬라가 일 위를 지킬 것이고, 자, 중요한 점은 이 점이죠. 음, 테슬라가 이만 오천 불짜리 모델 투를 시장에 내놓게 되면 이게 연간 최소한 사백만 대에서 많게는 나중에 천만 대까지도 팔릴 수 있어요. 자, 이 모델이 도입이 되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테슬라의 이 배터리 이브이 마켓 쉐어는 이십 퍼센트대를 넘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와이디는 따라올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러한 모델 투의 판매는 이천이십오 년에 본격화될 거예요. 일단 아무래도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에 기가 텍사스에서 먼저 출시가 될 수는 있습니다. 이미 일론 머스크는 이 제품 생산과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개발과 관련해서는 대부분 많이 확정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만 이제 생산 라인에 대해서는 아직도 계획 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 모델 투가 판매가 되기 시작하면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비와이디로부터 판매량 기준 배터리 이브이 일 위 자리를 내줄 수 있지만 아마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는 좀 다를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판매량에 있어서도 테슬라가 다시 일 위에 등극할 수 있고, 자, 무엇보다도 가장 큰 차이는 역시 마진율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이버트럭도 본격적으로 판매가 되면서 좀 더 많은 수량이 판매가 되면서 마진율도 잘 나올 것으로 예상이 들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피에스가 계속해서 이천이십사 년 이후부터는 계속 올라가는 모습 나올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기사, 이런 뉴스 제목에 휘둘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좀 심각한 뉴스를 하나 제시를 해드렸었죠. 독일의 전기차 보조금이 갑자기 중단이 되었습니다. 자, 이는 테슬라만 해당하는 사항은 아니에요. 정부에서 보조금 중단한 것은 모든 카메이커에 해당하는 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독일 시장 내 전기차 판매량이 줄어들 수는 있는 것입니다. 아, 자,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테슬라 주가는 오늘 그렇게 크게 빠지지 않고 오히려 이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최근 이러한 안 좋은 악재가 떴지만 주가는 잘 버티는 모습을 보니까 어, 다행이라고 할, 뭐 여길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와 관련해서 테슬라 유럽 미들 이스트, 그러니까 뭐 독일 본사가 되겠죠. 기가 베를린에서 어, 성명을 발표를 했어요. 일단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인도분에 대해서는 테슬라 자체적으로 보조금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테슬라는 여기에서도 어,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을 위해서 우리는 지속 supporting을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대의와 비전을 제시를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와 관련해서 어, 테슬라에 찬성하는 사람들은 테슬라가 옳은 일을 하고 있다, 좋은 움직임이다. 자, 이래야지 고객들이 어, 트러스트, 그러니까 신뢰를 할 수 있다, 신뢰할 만한 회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또 중요한 또 문장이 있죠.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행동이 말보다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한편으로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도 계세요. 자, 보조금을 자체적으로 지급하니까 이게 바로 프라이스 컷, 바로 가격 인하가 아니냐. 또 한편으로는 수요 관련해서 문제가 있는 것이지 않겠느냐라고도 의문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은 계속해서 두고두고 어, 트래킹하면서 살펴볼 필요가 있겠어요. 이와 관련해서 독일인들의 반응이 어떨지 좀 궁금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어, 다만 다행스럽게도 자, 유럽 내 판매량에서 독일의 비중은 좀 줄어들고요. 기타 다른 국가들의 비중이 그래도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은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독일이 보조금을 없앤다라고 하더라도 어, 다른 국가에 더, 어, 유럽 내 다른 국가에 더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러한 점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제 정말 좋은 뉴스가 있었습니다. 간밤에 나온 뉴스예요. 자, 최근에 폴스타와 루시드가 테슬라의 북미 충전 표준이죠. 엔에이씨에스에 합류를 했는, 했는데, 자, 이렇게 되자 폭스바겐과 스텔란티스 정도가 남았었어요. 자, 하지만 폭스바겐이 아우디와 포르쉐를 포함하고 있는 그룹이죠. 람보르기니도 폭스바겐이 가지고 있는데 이 거대한 회사 폭스바겐이 드디어 무릎을 꿇었다라는 표현이 적절할까요? 자, 북미 충전 표준에 가입을 했습니다. North American Charging Standard죠. 바로 엔에이씨에스 NACS 방식이 되겠습니다. 테슬라의 충전 방식에 지금 편입이 되었어요. 자, 이러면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테슬라 슈퍼차저의 폭스바겐 customer들은 이제 접근 사용이 가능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큰 뉴스라고 볼 수 있는 게 폭스바겐은 Electrify America라는 자회사를 미국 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체적인 충전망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이 NACS 방식, 그러니까 테슬라의 영향력이 강력하기 때문에 테슬라의 우산 안에 들어가는 그런 선택을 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들어가지 않으면 전기차 판매에 있어서 경쟁력이 딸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 더욱더 연말에 테슬라 주가를 부스트할 수 있는 그런 커다란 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뉴스를 전달해 드리자면 기가 멕시코는 삼 단계의 프로젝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 단계까지 이르게 되면은요, 어, 사이버 트럭과 모델 Y도 기가 멕시코에서 생산을 할 수 있다라고 누에보 레온 주지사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 단계는 당연히 모델 투가 되겠죠. 이만 오천 불짜리 차량. 자, 이런 모습 보면 테슬라는 잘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중장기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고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수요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